거의 매일 혼나고 돌아오는데 그 혼나는 내용이 참으로 무궁무진하게 다양했거든. 그 삼십 몇 명이 되는 아이 중에서 너가 또 뾰족하게 뭔가 <laughs> 모서리가 있었던 거지. 선생님은 이 아이 교육에 대해서 심지어는 그분이 삼십 년 교직 생활에 이런 애가 처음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리고 그 말씀을 교장 선생님한테까지 해서 교장 선생님이 너를 만나러 와서
난 뭐라고 생각했냐? 나도 내 인생 팔 년 중에 선생님 같은 선생님이 처음이다라고.
내가 교사의 입장도 이해하다 보니까 너에게 딱히 뭐라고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거야. 그래서 내가 제일 많이 했던 말은 허당 엄마입니다.
허당엄마.
너 초등학교 때 학교에서 돌아오는 모습이 일단 책가방을 탁 던지면서 <laughs> 씩씩댔던 거 혹시나 기억이 날까?
학교에서 돌아올 때마다 그렇게 화가 나 있었어요?
<laughs> 주로 그랬지.
어, 왜 그랬을까요?
거의 매일 혼나고 돌아오는데 그 혼나는 내용이 참으로 무궁무진하게 다양했거든.
아, 오늘은 이래서 혼나고 또 다음 날은 저래서 혼나고.
거의 매일 씩씩대면서 돌아오는 거지. 그런데 너가 그렇게 돌아와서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선생님 입장에서는 혼낼 만한 내용이더라는 거야. 그런 면이 상당히 있는 거지. 왜 그러냐 하면 그때만 해도 한 학급에 삼십 명 이상의 아이들이 있었거든.
네.
근데 그 삼십 몇 명이 되는 아이 중에서 너가 유독 뾰족하게 뭔가 <laughs> 좀 모서리가 있었던 거지.
선생님 입장에서는 그 서른 명을 다 이제 자기 손바닥 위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데 나는 그 관리에서 자꾸 벗어나니까 아, 그래서 혼내지 않았을까.
음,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인정이 되고 이해가 되는 게, 엄마가 교사가 아니었다면 어쩌면 선생님한테 섭섭함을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교사로서 엄마가 지내왔던 시간들이 있으니까 아, 교사 입장에서는 참 힘이 들겠구나 이해되는 부분도 있었거든. 그리고 또 내 아이만 이렇게 특별한 아이니까 다르게 대해주세요는 또 그것도 말이 안 되는 부분도 있어.
공교육에서 그렇게 할 순 없죠.
그렇지. 그리고 또 그런 면도 있다. 요즘 선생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한 아이를 위해서 시간을 할애해서 그 아이하고 시간을 보내면 다른 부모님들이 왜 이렇게 그 아이에게만 시간을 내면서 해야 할 일이 미루어지냐라고 항의를 또 해오기도 한단 말이야.
걔 때문에 진도 못 나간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죠.
당연하지. 그리고 실제로 교사 입장에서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해야 할 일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거든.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를 한 명 한 명 챙기다가 보면 목표에 도달할 수가 없는 면도 있는 거지.
그래서 그 아이가 나였다는 거 아니야, 옛날에. 우리 반에선 나였다는 거잖아.
<laughs> 그렇다고 봐야겠지.
네.
엄마가 선생님께 할 말은 없었어. 그렇지만 마음은 무척이나 아프긴 했었거든.
그렇죠. 애 앞에서 또 <laughs> 선생님 편만을 들 수는 없죠.
지금 내가 하는 말이 거의 우리 집에서는 일상화된 내용이었어. 근데 뭐라 했냐면, 아, 그렇게 보였겠다. 그리고 그분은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교육을 하시는 분이야. 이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
아, 그게 뭐 옳다 틀리다 정확하게 내려주진 않고 그럴 수도 있겠다. 그리고 그, 그분 입장에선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게 사람마다 가치관과 교육관이 다르거든. 교사만 해도 그래. 일 학년부터 오 학년 때까지 선생님은 너에게 비슷한 평가를 내렸잖아. 그런데 육 학년 때 선생님 평가가 좀 다르듯이 가치관과 교육관이 조금씩 다르거든, 교사들도. 그래서 뭐 안전이나 정당이나 어떤 규칙에 관해서는 엄격하게 적용을 하지만 한 아이의 개성에 대해서는 또 상당히 인정해 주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개성을 인정해 주기에 앞서서 공동체 생활에서 마땅히 배워야 할 거는 이런 거야 라고 해서 그걸 우선시하는 분도 있으시거든. 내가 교사의 입장도 이해하다 보니까 너에게 딱히 뭐라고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거야. 그래서 내가 제일 많이 했던 말은 그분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관이고 그분의 교육관에 있어서는 그게 아주 중요해서 그렇게 하는 것 같구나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그래서 내가 봐, 너에게 네가 집중을 안 하고 딴짓을 하니까 선생님이 그러지라고 안 했잖아.
그렇게 들었으면 저는 아, 너무 서운한데? 지금 들어도 너무 서운한데요?
<laughs> 서운한 정도가 아니라 나한테도 반항했을 수도 있어.
폭발해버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완전 있잖아. 나한테 급발진했을 수도 있어.
네.
근데 그런데 그게 거짓이 아니었어. 엄마는 진심이었어. 너가 이런 어려움을 겪어서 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너를 가르쳤던 유치원 선생님에게 내가 전화까지 드렸거든. 그래서 그 선생님께 여쭤봤어. 우리 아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고 선생님은 이 아이 교육에 대해서 너무나 힘들어하는 것을 표현하신다. 심지어는 그분이 삼십 년 교직 생활에 이런 애가 처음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리고 그 말씀을 교장 선생님한테까지 해서 교장 선생님이 너를 만나러 왔었단 말이야.
근데 약간 이거 좀 생각나는 것 같은 게 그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 얘기를 <laughs> 듣고서는 난 뭐라고 생각했냐. 나도 내 인생 팔 년 중에 선생님 같은 선생님이 처음이다라고 내가 그렇게 했던 것 같아. 맞죠?
<laughs> 맞아. 너도 그렇게 얘기해서 나도 이런 사람 처음 봤다라고.
어,
그러니까 내가 너무나 어려워서 <laughs> 유치원 선생님한테 전화를 드렸어. 근데 그분이 해답을 가지고 계셨어.
어, 어떤 답을?
음, 나는 그분의 말씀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 굉장히 단순하게 표현하시더라.
뭐요?
걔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먼저 수용을 해주고 난 다음에 이거 하자라고 하면 걔는 무조건 따르고 심지어는 다른 말썽장이들까지도 잘 하게 하는 아이라고 <laughs> 그랬어.
어, 제가요? 그러니까 내 생각을 먼저 받아들여 주면은 그 지시를 잘 따르고 심지어는 다른 아이들도 내가 이렇게.
음. 그렇게 하자고 하는 아이라고 그랬어. 어, 난 너무 놀라워가지고, 왜냐면 너는 굉장히 내향적인 아이였는데 어, 어떻게 저렇게 표현을 하시지?
오, 맞아요.
라고 했더니 그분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어, 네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어, 너는 그렇게 했어? 이렇게를 먼저 해주고 난 다음에 이거 해보면 어때? 라고 하면 넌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는 아이라는 거야. 그리고 못하는 아이들을 돕기도 한다는 거야. 그런데 너에게 이게 옳으니까 이걸 먼저 해라고 하는 순간 온몸으로 거부한다고 그랬어, 너가.
어, 맞는 것 같아. 지금도 그런 것 같고.
그래서 그 얘기를 선생님한테 좀 완곡하게 했거든? 그랬더니 선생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셨어. 공교육에 있어서는 그럴 수 없고 유치원과 초등학교는 다릅니다라고 <laughs> 하셨어.
음.
그래서 나는 아, 이분이 나쁘고 옳고 이런 것을 넘어서서 굉장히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구나를 너한테 열심히 설명하는 거야.
지금 생각하면 어른의 눈으로 보면 그분도 그분 나름의 어떤 교육 철학을 확실히 소신을 갖고 계셨던 분이긴 하네요.
아, 그분이 굉장히 아이를 잘 지도하는 교사였어.
음.
그러니까 그분은 삼십 년 만에 정말 너무나 어려운 아이를 만나서 나중에 그분이 얼굴이 헬쓱하고 나는 그분이 정말 체중이 줄어가는 걸 내가 봤다니까.
지- 아, 나 때문에?
그래, 너가 한 삼 개월 동안 학교를 갔다 안 갔다 했으니까 그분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어려운 숙제가 주어진 거잖아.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분 입장에서는 자기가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지도 안 되는 학생 처음입니다 하듯이 저도 고생 많이 했다니까요. 뭐 학교 돌아올 때마다 책가방 집어 던질 만큼 화가 났다니까 나도.
<laughs> 그래서 나는 항상 그 얘기를 했던 거야. 그리고 나서 내가 덧붙인 얘기는 있어. 지금은 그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잘 배웠을 때 학교 생활이 편하고 학교 생활을 무난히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분의 지시를 잘 따르는 것 또한 귀한 일이고 중요한 일이다라고 덧붙이기는 했어. 그런데 거기에 선생님의 의견을 네가 무조건 따라야 한다라고 말하지는 않았어. 왜 그러냐면 그분이 옳고 너는 잘못되었다라고 하면 너는 부정적인 자아 개념이 계속 형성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지.
음. 그렇죠. 안 그래도 밖에서 맨날 혼나고 돌아왔는데 집에서도 애를 또 혼내키면 나는 그냥 계속 나락으로 빠졌겠죠.
그리고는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너는 왜 그렇게 집중을 못하니? 라고 자꾸 부정적인 피드백을 계속 받다 보면 나는 집중을 못하는 아이야가 되어버리거든. 그것을 엄마는 염려했던 거지.
근데 그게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밖에서 낙인 찍는 거는 뭐 그렇다고 할 수 있는데 자기 스스로 그렇다고 해버리면 그냥 그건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래서 그 자아 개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자아 개념에 대해서 신경을 썼던 거지. 나는 선생님한테 맨날 혼나는 아이야. 나는 수업 시간에 집중을 못하는 아이야. 나는 이것도 부족해. 등등등등. 그런 부정적인 자아 개념이 생기는 거는 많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꽤나 엄마는 신경을 썼던 것 같아.
음.
어찌 보면은 엄마가 교사였기 때문에 이런 자아 개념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던 건 있어.
근데 저는 그렇게 밖에서 혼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엄마가 나한테 그렇게 설명을 해줬잖아. 그래서 내 느낌에는 아 뭔가 아 내 편을 들어줘서 그 선생님 욕을 같이 해줬으면 좋겠다. 내가 옳다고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말씀은 안 해주시고 그렇다고 반대로 선생님이 다 맞다고 하면서 나를 혼내지도 않아서 저는 그거에 대해서 조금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조용히 아마 곰곰이 내가 생각을 많이 했을 거야. 그래서 내가 반응 그냥 뚱하게 가만히 좀 있지 않았어요?
그렇지. 그리고 약간 의심하는 눈빛으로 쳐다봤던 것 같아. 엄마 말이 맞나? 선생님 말이 맞나? 이렇게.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해서 반응이 잘 없었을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때 동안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런 것도 배웠던 것 같아요. 엄마의 그 말 속에서 어, 사람이 생각이 다 다를 수 있구나. 어, 뭐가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아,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했고 나는 이렇게 생각했네 하고 어떤 생각의 차이를 또 다르다는 걸 배웠던 것 같아요.
근데 엄마가 의도한 것보다도 더 많이 배운 것 같은데?
나름대로 저는 철학이 있는 사색하는 아이였기 때문에. <laughs> 그럼요.
<laughs> 꽤 훌륭하구나. 우리가 교육을 할 때 보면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도 있고, 그리고 두 개 중에 하나는 옳고 또 하나는 잘못됐다라고 할 때가 물론 있기는 있어. 그런데 많은 상황이 누가 꼭 옳고 하나는 잘못되었다라고 하지 않아도 되는데, 부모님들은 교사로부터 부정적인 평가를 듣는 순간 어떤 반응들을 보편적으로 하게 되냐면, 아이한테 그러니까 네가 좀 더 집중을 해야지, 이런 평가를 같이 내리는 경우들도 꽤나 있고,
교사가 그렇게 평가를 하면 부모님은 그 권위 때문에 어, 아, 우리 애가 잘못됐구나, 우리 애가 집중을 못하는구나 하고 애를 좀 혼내기 쉬울 것 같아요.
아니라면 이거를 부정해버리는 수도 있어. 교사가 잘못 봤어. 심지어는 그걸로 인해서 나는 학교에 항의를 하는 경우도 본 적이 있거든. 내 아이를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는데 병원에 가서 검사했더니 ADHD 성향은 있습니다라고 하더라고. 그 약간의 단어의 미묘한 차이로 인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교감 선생님께 항의를 하고, 그리고 그 교사가 굉장히 어려움에 처하는 일도 내가 보거든. 그런데 가만히 보자. ADHD 아이가 집중을 못하는 거는 인정을 하잖아. 그리고 주의력이 떨어져서 이거에 관심을 가졌다가 저거에 관심을 가졌다가 교사의 지시는 잘 따르지 않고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지면서 다른 행동을 할 때가 있어. 그런데 집중력으로 보자면 그게 굉장히 잘못된 거지만 그 집중력이 교육의 전체일 수는 없거든. 그리고 상당히 많은 아이들이 집중은 잘 못하지만 반짝이는 창의성을 가진 아이들도 있고, 그 아이들 얘기에 귀를 잘 기울여 보면 뭔가 새로운 것을 열심히 탐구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느끼잖아.
네.
너가 엄마 일을 지금 십 년째 돕고 있잖아. 그런데 너도 왜 한 번씩 나에게 그런 말을 하잖아. 지금 집중은 잘 못하는데 새로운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떠오르고 그 생각들 속에는 멋진 것들도 있다라는 말을 하잖아.
아, 그러니까 이게 하나를 완벽하게 구성을 해서 백 퍼센트 완성은 못하겠지만 뜨문뜨문 아, 이런 거 해야겠다 저런 거 해야겠다라는 아이디어는 계속 솟아나긴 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지. 그 나는 너가 그런 면을 가지고 있는 걸 알고 있었거든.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잘 개발해서 아름다운 열매로 맺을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
아, 엄마 말씀은 뭐 에이디에이치디로 인해서 뭐 A라는 분야에서는 어려움을 겪지만 B라는 분야에서는 또 잘하는 분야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A 분야 못한다 해서 전체를 호도해서 이 아이는 뭐 낙점이다라고 낙인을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으신 거죠.
응, 그렇지.
그런 생각으로 저에 대해서 어떤 부정적인 평가가 밖에서 들어왔을 때 뭐 그게 다 맞는 얘기는 또 아닐 수도 있다. 그런 의미에서 분은 그걸 가치를 중요시하고 그렇게 생각하셨나 보다라고 했다는 말씀이신 거죠.
응, 그렇지. 허당엄마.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아이가 바깥에서 부정적인 평가를 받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스스로 부정적인 자아 개념이 생기지 않도록 엄마는 나름대로 꽤나 애를 쓴 것 같아. 이 영상을 보시는 어머니들도 거의 매일매일 부정적인 평가를 받아오는 자녀가 있다면 제가 경험했던 것을 참고로 자녀 교육에 잘 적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
진짜로 제- 지금 제가 다시 얘기를 들어보고 회상을 해봐도 방금 그 엄마가 말씀을 해주셨던 거는 되게 좋은 부모님의 피드백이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엄마가 생각보다 좋은 엄마였구나.
<laughs> 오늘도 칭찬해주는구나. 고마워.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